어, 호국영웅 연제근 상사 추모위원회 이사장이신 연제은 이사장님 모시고 우리 어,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멸공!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애국은 행동이요, 침묵은 망국입니다. 총체적 위기의 현실에서 우리 모두 꼭 필요한 애국자가 됩시다. 흐르는 시공 바람결에 어여지는 삼천리 금수강 잔하에 궂은 비가 내립니다. 역사여 거친 광야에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어둠 속에서 빛을 찾는 동방의 나라 백의 민족 우리 조국의 역사여, 우리 선조들은 상신을 지니고 고난을 헤쳐나오며 용감하게 일제만행과 맞서 싸워 우리나라를 찾았으나 우리는 고요함이 언제나 평화는 아니라는 것을 배워왔습니다.
어르신, 누가 하는 거예요? 민중이 민중이 그건 뭐,
모든 인간의 조건이 동등하게 존경받고 우리나라를 찾기 위하여
그건 뭐냐면 부정선거 해결 아니에요.
애국지사들은 목숨을 바쳤습니다.
아, 국권, 국권.
그리하여 어제는 광복 팔십 주년 기념일이자 정부 수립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이거 오래, 오래된 건데. 부정선거는
광복의 숭고한 의미와 자유민주 대한민국 수립의 진정한 가치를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내가 또, 또 이런 얘기하면 이상한데, 지금 우리 우파 단체에서 있어요.
총칼 앞에서도 태극기를 흔들던 순국선열의 후손들이여, 구국의 깃발들이여, 일어서자, 나가자, 싸우자.
와야 돼. 봐요. 우리도 말이
우리 선조들의 애국심 이어받아 오늘날에도 성실한 인내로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지키는 애국활동에 열정적으로 뭉쳐 싸워 이겨 대한민국 만세 만만세를 외칩시다.
떨어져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자, 얘기를 할게. 여기 있잖아요. 마무리하는 거. 통일당 있잖아요. 한 삼 주 전에 어떠냐면 거기 오전 열한 시까지
어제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하여 내일의 꿈을 향하여 질주하는 집념으로 오늘날에도 반대한민국 세력과 싸워 이겨 자유민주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지킵시다.
식사까지 받고 왔어요. 해병대 출생 막 방해는 왜?
우리 백의 민족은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에 경술구치로 나라를 잃었고 나라 잃은 구분으로 한맺힌 만고풍상을 견디며 우리 선조 애국지사들은 의지를 굽히지 않고 마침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광복투쟁으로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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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날 첫날 왔다. 뭐하고 난다 우리. 아니 얘기 좀 봐요. 와가지고 여기서 될 거 아니에요. 집에 갈 거 아니에요. 이 이재명이 얘가 반국가 단체 해가지고 증명을 갖다 깜짝
이러한 역사는 지울 수 없는 우리나라의 과거입니다. 이겨내야 합니다.
한 이십 년 삼십 년 갖다 치.
그리하여 선조들이 목숨 바쳐 찾은 우리나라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 만세를 힘차게 외칩시다.
내가 이렇게 아 그걸 걱정 마라.
정상을 향하여 희망철 움켜쥐고 쓰러져도 달리는 심지궂은 용기로 끝까지 도전하여 우리나라 대한민국 세력 애국국민 친중 종북 주사파 좌파 빨갱이들을 척결합시다.
내가 그래서 장관 다섯 장 어마어마하게 왔다. 이래봤자 아예
그래야 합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세력 애국국민 여러분, 국민 저항권으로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꼭 그래야 합니다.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최선을 다합시다. 우리 모두 화이팅!
화이팅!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구호 준비! 육이오를 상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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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를 척결하자!
부정선거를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뭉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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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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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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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감사합니다. 멸공!
됐습니다.